좋아요.
내 뒤에 붙어 있어.
명조 탑이 오늘 초기화가 됐죠? 오늘인지 뭐 언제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초기화가 되었어요. 아, 양쪽 탑이 밀려있는 상태네요. 이전에 도전기록 동기화 때문에. 어, 이번 공방에서였던가요? 이거 양쪽이 이제 진도 저장된다, 된다고? 맞아. 그리고 이 가운데 탑이 이제 원래는 이 층까지밖에 없었는데 삼 층부터 훨씬 어렵게 해서 나온다고 했던 것 같아요. 제 영역은 아마 아닐 거예요, 여기가. 음, 요 두 개 층은 제 영역이 아마 아닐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일단은 돌려보죠. 돌려보고 생각을 할게요. 인멸, 기류저항. 여기는 어, 범용인가? 강공격 피해 보너스가 삼십 퍼센트에 실드 먹고, 아, 아우구스타 접대구나. 아우구스타 접대다. 아, 실드 보유시? 아, 이러면은 브렌트를 여기다 넣어야 될 것 같은데, 일단 내가, 제가 키워놓은 실드 중에서 유효한 게 지금 브렌트밖에 없어가지고, 아우구스타 에코작이 지금 안 돼 있어요, 저는. 아우구스타 에코작이 안 돼 있어서 여기를 돌려면은 음, 육룡이어야 될 것 같은데, 아, 근데 탄식 우룡이 나와버리네? 이거는 그러면 안 될 것 같은데? 여기 피로도 소모도 있죠? 그러면은 좀 봅시다. 일단은 전도, 여기는 어, 회절. 오케이. 여기서 카카루를 쓰죠? 카카루를 그냥 여기서 태우고. 힐이 필요할까? 힐이? 아, 이전층 동기화 때문에 완전 저층들은 아예 상관도 없는 애들을 밀어놓긴 해야 되겠구나. 아, 그러네. 보면은 지금 피로도 소모는 돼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만약에 이거 가운데 탑에서 쓰겠다라고 하면은 이거 저층도 다시 밀어야 되지 않나 싶네요. 음, 저는 뭐 이거 저층 기염 쓰고 싶다고 기염으로 밀어놓긴 했는데 카카루로 한번 밀어볼게요. 카카루 파티로. 그러면은 벨리나를 여기서 쓰는 거는 조금 그런데? 아, 기랑자는 가운데 탑에서 써야 되고, 여기 누굴 써야 되지? 마땅한 힐이 내가 키워놓은 게 없지 않나? 아니 뭐 어때, 벨리나를 일단 써보자. 쓰고 나중에 생각해. 음, 가봅시다.
속임수도 전략이지.
자연의 법칙.
만물의 기운!
만물의 기운.
못 맞췄지롱? 못 맞췄지롱? 지루해. 이제 끝내야겠어.
부숴버려.
이게 패링 판정이네? 썰어주지.
타겟 확.
다다닥. 팟파. 쭉. 다다당.
고통이여, 그림자가 되어라.
쭉. 아니, 때리려니까 갑자기 그 패턴을 쓴다고, 친구야? 아, 까비.
썰어주지.
카카루 그 와중에 강공격 안 나왔고.
자연의 법칙. 치유의 손길.
속임수도 전략이지.
현사.
커튼 코리아.
커튼 코리아. 평탄 별거 아니야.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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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타, 핫, 핫.
타겟 집행.
확인. 집행.
움직이지 마.
천둥이여, 힘을 끌어올려라.
그 힘을 끌어올려라. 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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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피하고. 이것도 안 될 것 같은데, 콤보가. 아, 어림도 없죠.
지금이다.
썰어주지.
자연의 법칙. 아이. 만발해라.
못 맞췄지롱?
햇빛의 선물.
썰어주지.
지루해. 이제 끝내야겠어.
타겟 확.
확인.
집행.
집행. 휘합하. 뭐 역시나 사이드층이라서 그런지 카카루로도 여유롭게 밀리네요. 실수 굉장히 많이 했는데. 아, 회절 저항 감소에 강공격 피해, 그리고 광학이면은 역시나 젠니, 페비, 그리고 하나를 뭘 쓰지? 젠니, 페비, 벨리라는 쓰면 되나 그냥? 둘 빼고, 원래 여기 파수인을 넣죠 아마? 네, 파수인 살짝 아까우니까 여기서 뭐 산화를 넣어도 괜찮을 것 같고, 안 맞을 자신이 있다면은.
효율이 중요하죠.
산화 산화 산화머니 산화 산화
부탁할게.
헛!
믿으니까는 걱정 마세요.
덮어소서. 아, 자연의 법칙. 치유의 손길.
확 뿜 핫 핫 핫 다다당.
정월 눈부시게 빛을 비추게.
약해 빠졌어. 부탁할게. 미안하지만 여기서 낭비할 시간 없어.
이 쓰고 궁
이리 와!
패링
내 앞길을 막지 마!
땅.
궁 쓰고
하,
만개!
만개 탓, 탓.
업무 보고서나 써야겠네.
아이고 아파라.
응?
아이코 판정이 좋기도 해라.
자라나라 수호신의 축복.
타잉.
하, 부탁할게.
이 켜주고.
함께하자. 참여하라. 가시같은 파랑새여.
아 뭐야, 왜 궁이 안 나가 자꾸. 그걸 두 대를 다 맞는다고?
구원을 내려주길.
궁이 안 나와서?
수호는 내 과업이야.
죽겠는데?
신이시여
아우, 저거 못 쓰고 빠졌네요.
내 방패가 그렇게 약하진 않거든?
아니 왜 스태미나 있는데 왜 안 나오지?
부탁할게. 한꺼번에 덤벼.
아, 에너지 못 채우고 캐리 결국에 터져버리고 그로기가.
곧 퇴근 시간이거든. 이리 와! 먼지가 되라!
하나, 둘, 셋, 넷. 조금만 더 때리고 다 때렸으면은 궁.
괜히 시간만 버렸네.
맡겨주세요.
아, 저거 차지를 쓸 생각이 없었는데 잘못 눌렀어요 저거는.
만물의 기운, 햇빛의 힘, 수호신의 축복. 강림하소서. 아이,
아우, 근데 저거 내가 이동을 했는데 이동을 했을 때 저게 깔려있으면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아직도.
빛나는 결정이여, 축복을 내려주길.
회피가 판정이 뜨는 거야, 뜰 때가 있고 안 뜰 때가 있어 저게.
임페라토르의 이름으로.
찢어줄게! 어림없지.
못 맞췄지롱?
살짝 긁힌 거야.
아이고, 이 패링이 안 나왔네?
그럼 여기서 잠깐 놀아줄까?
근데 궁 켜면은 그냥 끝나겠네요 이제 보니까.
이리 와!
아, 어? 아, 진짜 그냥 궁 켰으면은 끝나는 건데 시간을 안 보고 그냥 쳤네요 제가. 다시 굴릴게요.
부탁할게.
자연의 법칙, 햇빛의 선물.
아까 <clears throat> 맞은 거가 너무 컸나봐. 아, 다시. 지금 실수로 강공꾹을 눌렀어요. 입국을 눌러야 되는데.
효율이 중요하죠. 부탁할게.
쭉
자연의 법칙, 치유의 손길.
써주고 강공 써주고 빠주고 입국 켜주고
함께하자. 심판. 빛나는 결정이여, 축복을 내려주길.
문 걸고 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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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참여하라.
실력이
회피했으면은
신이시여 들으소서.
빠졌어.
바로 켜지고
미안하지만 여기서 낭비할 시간 없어.
강화 써주고 들어갑니다. 아, 근데 이걸 맞으면 어떡하니.
살짝 긁힌 거야. 아직 할 일이 남.
흑만컷이 나네요. 아, 이런. 저 잡기는 아직도 잘 안 보여.
부탁할게.
쭉
자연의 법칙, 햇빛의 선물. 함께하자.
이 켜고 궁.
구원을 내려주길.
자, 하나, 둘, 셋. 피하고 이런 거는
찢어줄게.
빛을 비추길.
이리 와.
때려주고 궁.
한꺼번에 덤벼. 곧 퇴근 시간이거든.
어휴, 또 잡힐 뻔했네.
내 앞길을 막지 마! 살도 긁힌 거야.
치워주고
먼지가 되라!
치워주고 궁. 아, 큐.
업무 보고서나 써야겠네.
어우, 죽겠다.
맡겨주세요.
패링이고 나발이고 교대할게요 그냥.
햇빛의 선물! 예?
피가 너무 없어서 굳이 위험을 감수하진 않을게요.
수호신의 축복. 심판! 아이! 정화의 사랑새여. 구원을 내려주길.
궁으로 때리는 거 쉽고. 하지만 맞았쥬?
가시밭은 없더라도
허, 더 진지해져야겠어.
아, 패링 안 나왔어.
그럼 여기서 잠깐 놀아줄까?
이번에도 패링이 안 나왔고. 어우, 깔아두기.
먼지가 되라!
자, 궁 쓰고 빠져.
끝이다. 퇴.
탕, 탕, 탕.
자연의 법칙, 치유의
삼십 초면은 밀릴라나? 조금 빌드업하는데 시간은 걸릴 것 같긴 한데.
수호신의 축복. 응, 함께하자.
아이,
내 방패가 그렇게 약하.
아이고, 실수로 강공 패비를 또 켜버렸네요.
빛나는 결정이여, 축복을 내려주길.
다시 해야 될 듯, 이것도?
참여하라, 신이시여, 들으소서.
약해 빠졌어. 이리 와!
아까 이거 이 패링이 나갔어야 되는데 이 패링이 안 나와가지고 거기서 꼬였어요. 근데 뭐 어쨌든 <laughs> 밀렸고 대충 해도 밀린다 이 말입니다. 아, 좋아요. 인멸과 기류. 인멸과 기류, 인멸 기류, 강공격 피해 보너스. 해방 발동하면은 실드 먹고, 실드가 있는 동안에는, 아, 그냥 파워로 밀면 되나? 이거는? 일단은 그냥 실드 유지하면서 파워로 밀면 될 것 같네요. 그러면은, 음, 그러면은 여기를 플로로로 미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요 두 개를 플로로로 밀거나 브렌트로 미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아, 그러면은, 음, 밑에 두 개는 띠띠로 밀죠? <clears throat> 띠띠 제가 숙련도가 너무 낮으니까 띠띠로 미는 게 맞지 않나 싶고, 위쪽을 플로로로 한번 밀어보죠. 파티 고점 자체는 제가 지금 <clears throat> 띠띠가 훨씬 높긴 해요. 샤콘이랑 카르띠띠 전부 다 이제 전무가 있어가지고. 근데 잘 쓸 줄을 몰라 내가.
얘네를.
멋진 하모니야. 아, 짜라란.
따라란.
바람이여, 베어버려라.
베어버려라.
그분의 가호.
핫, 핫.
아니지 않아.
심판은 내가 하지.
고마워.
내가 하지.
멋 연주를 시작할게.
해동기 외치고.
진실이여.
드러내길.
따따라 따따라따 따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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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따따 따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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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 따따라따 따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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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따딴 따란 따란 딴 따라따단.
나와 함께 종말의 이 검으로
꽝.
파동을 따라.
파동을 따라.
효과가 있었으면
탓, 탓.
내가
폭풍이다. 탓, 탓 내려 찍으면서 태그.
멋진 하모니야.
방금 깔아두고 바꿔. 방랑자로 다시 한번 샤콘으로. 하지만 끝났고. 자, 이어서 같은 파티로 밀어보죠.
그분의 가호.
꽝. 아이고. 방공격 한번 써주고.
멋진 하모니야.
효과가 있었으면 내가
탓, 탓. 폭풍이다. 쫙. 탓, 탓. 여기서 패비를 한다. 저기 <clears throat> 잠깐 샷건으로 바꿔서 일 살짝 넣고.
완벽한 피날레.
봐주지 않아.
심판은 내가 하지.
천사 고마워. 널 위한 시와 마지막 한 곡이야.
바로 나와서 공 켜고 다시 변주.
그분의 가호.
꽝.
바다여.
밀려오길.
따따라따딴. 꽝.
골치 아픈 것들. 뒤덮는 파도 바람이여.
아, 아이고 타이밍 잘못 맞췄다.
휘몰아쳐라!
어, 이게 패링 터진다고 근데? 얼탱.
파동을 따라. 바람이여,
따라따따라따딴.
없애주지.
탓, 탓.
멋진 하모니야.
봐주지 않아.
심판은 내가 하지.
고마워.
내가 하지.
에? <laughs> 서고 들려?
못 맞췄지롱?
운명의 하모니.
하모니.
인명.
태그.
그분의 가호.
어, 끝났고. 좋아요.
어딜 가?
이지해요. 밑쪽까지는.
자, 여기서부터인데 공명 해방을 발동한 후에 쉴드를 먹고 사 초에 한 번씩 채워지고 삼천이면은 쉴드량이 그냥 한 대 맞으면 터진다는 뜻이죠. 그냥 쉴드를 최대한 유지를 하면서 때려라. 어, 딜링을 더 주고 싶으면은 그런 의도인 것 같아요. 뭐 그거 아니면은 자체적으로 쉴드 만들어낼 수 있는 애들을 쓰던가. 음. 그래서 뭐다? 저는 이번에 한번 브렌트 파티를 한번 써볼게요. 장리 파티라고 해야 되는 게 맞나? 아무튼 장리가 근본이니까. <clears throat> 근데 쉴드를 쓰라고 하니까 자꾸 이제 브렌트 파티라고 하게 되네요.
뛰어볼까? 주작의 심판.
이 파티의 문제점은 몹몰이가 지나치게 빈약하다는 거야. 오히려 몹을 모으기는커녕 흐트러 놓는단 말이죠.
깃털! 만물 따라와!
역할이 바뀌어도 주인공은 나야.
그래서 좀 애매르송하긴 해. 장리가 이제 퀵스왑 잘하시는 분들한테는 되게 좋을 수 있긴 한데
심심 집중!
뭐 저는 아니니까. 그게 그게 설다롱은 아님.
따라와! 승리를 나와 함께!
아이, 짜글이 왜 이렇게 안 죽냐?
적을 부순다!
땅.
희망이여!
환상적이야.
고요와
궁 켜서 쉴드 생성하고
같이 가자!
둥둥둥둥둥둥둥. 살짝 옆으로 와서 같이 때리라 그랬는데 아, 맞긴 맞았네요.
기단금!
주인공은 나야.
만연하는 불길.
만연하는 불빛! 절단!
꽝. 탕탕탕. 탕탕탕.
신성한 칼날, 맛!
태그.
떨고 있어?
죽어!
사투는 지금부터야!
왜 이렇게 안 죽어?
어둠을 부순다! 영광이여!
내가 루파 무기를 지금 이상한 걸 껴놨나?
내게 맡겨. 이런.
아, 왜 궁이 또 안 나왔어? 궁이 씹혔네요, 아예. 꽝.
기단금!
바뀌어도 주인공은 나야.
야?
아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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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강공격이 안 나가. What the fuck?
출정! 주작의 심판. 절단!
탕. 따다당.
심심 집중!
따다당.
만물 변환.
아, 왜 또 태그가 안 돼?
겁먹지 마! 개성가를! 이 창으로!
어허. 이거는 조금 힘들 것 같죠? 실수가 한 번도 아니고 이 정도로 계속 일어났으면은?
화염이여 불태워라.
브렌트 쉴드 만들고 때렸어야 됐는데 일단 얘가 마지막인지 체크 한 번만 해보죠. 몹 하나 더 있을 것 같은데? 아, 맞네. 이거 어차피 안 되네.
바뀌어도 주인공은 나야.
음, 저거 앞쪽에서 실수 안 했어도 어차피 안 됐을 것 같아요, 저는.
만연하는 불길
지금 뭐 딜링 실력도 실력인데 딜링이 너무 모자라. 이건 좀 힘들 듯.
맛 다 태워버려! 이게 끝이야?
애초에 기존의 탑보다 더 높은 층이 등장을 할 때부터 뭐 이제 거의 돈통 놀이터 정도라고 인식이 되긴 했으니까 예고부터가 어려울 것 같다고는 생각을 다들 했죠.
희망이여!
환상적이야. 하이라이트.
하이라이트.
함께하라! 호흡 좋은데!
두두두두두둥 둥둥둥 꽝. 아, 그래도 브렌트 많이 깎는다.
야?
피를 캉캉캉.
침투, 파멸. 누가 세상 속에 새
장리도 퀵 swap 하면서 써도 되긴 한데 뭐 제 수준에서는 quick swap 하나 만하긴 해요, 솔직히.
만물 지루하네.
뭐 이제 공명 효율 좀 채우는 느낌으로 딱 그 정도로만 쓰는 거지.
영광이여!
아, 그래도 아깝다. 이별은 할 수 있었는데, 그죠? 까비. 이별은 할 수 있었는데. 음, 플로로를 거의 안 쓰는구나, 의외로. 플로로. 하지만 나는 플로로를 쓴다. 이제 맹로를 한번 써볼게요.
생명의 교향곡.
다다당. 아, 이걸 못 피해?
완벽한 귀분대화.
허스고야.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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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한숨은 과거의 영.
과거의 여. 다다당.
여기부터는 애드립이에요.
헬로. 갈갈갈갈갈갈갈.
가더라.
둘, 셋, 돌리고
아니, 분위기 띄워줘. 더 깊이 심해 속으로
심연 속으로. 심연? 심해. 심해. 심연이 아니죠. 아, 금방까지 원신을 해가지고 미안합니다.
파멸. 함께 시리즈 생명의 교향곡.
꽝. 두두두두두두. 각.
떨어져 생사 사이에 얼핏 마치 죽음에서 피어난 꽃처럼 화려하게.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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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빡규. 죽음에서 피어난 꽃처럼. 갈갈갈.
여기부터는 애드립이에요.
뿅. 한 방, 두 방, 세 방 돌리고 태그.
바다의 축복을 만끽하길.
만끽하길. 어, 이게 안 맞았어?
숨겨진 위험.
맞는 거였는데 방금?
음, 진주. 재밌네. 가버려.
이렇게.
생명의 교향곡.
아이, 태그하고 나서 두 대, 평타 두 대 때리고 때려야 되는데 또 깜빡하고 그냥 이를 갈겨버렸네요.
함께 시들자. 컷오프 마무리.
컷오프. 나와, 나와, 나와.
절규해라.
캉캉캉캉캉캉 fuck you.
노래해라. 마음은 무덤이 될 수 없어.
썩써.
화려하게.
육 까가강.
제가 있는 곳이
Hello.
중요한
두두두두두두두. 한 방, 두 방, 세 방.
분위기를
좀 더 있어줄까?
써줄까?
심연 속으로 흘러넘쳐.
못 맞췄지롱?
더 깊이 심해 속으로.
심해 속으로.
음, 인멸.
인멸.
재밌네. 생명의 교향곡 예비박 시작. 야?
뼈! 따흐흑. 아, 이게 한 칸이 안 찼네.
귀 기울여봐.
탕탕탕탕탕탕 fuck you.
마치 죽음에서 피어난 꽃처럼.
죽음에서 피어난 꽃처럼.
화려하게.
따다당.
여기부터는 애드립이에요.
와, 근데 진짜 안 깎인다, 피가. 한 방, 두 방, 세 방.
분위기를 띄워줘.
괜찮아. 내가 있잖아. 탄 독이여.
심해 속으로.
심연을 삼켜라.
응?
하면 지워버려.
파멸.
재밌네.
컷오프 마무리. 절규해라.
캉캉캉캉캉캉캉캉.
노래해라.
뿜.
마치 죽음에서 피어난 꽃처럼.
오, 삼별이 되네? 이게? 오, good. 이게, 이게 삼별이네? 그럼 혹시 여기도 이 파티로 민다면은? 되지 않을까?
생명의 교향곡.
한번 모아주고, 땅.
헬로 힘내. 소통할 시간이야.
Hello.
분위기를 띄워줘.
재밌네. 싱크 준비. 생자 사이에 얽혀들어봐.
캉캉캉캉캉캉 뿜.
한숨은 과거의 여운.
과거의 여음.
화려하게.
육.
헬로 힘내. 뜻밖의 존재.
아이고. 발사. 한 번, 두 번, 세 번?
많이
좀 더 있어줄까?
굳이 세 번까지 쓸 필요가 없긴 한데, 생각을 해보니까.
더 깊이 심해 속으로.
탕.
심연 속으로. 바다의 손길, 심연의 끝까지.
야.
용기는 칭찬할게.
아이고.
음, 인내.
인멸.
재밌네. 함께 시들자.
완벽한 헛된 생명의 교향곡 지워버려.
헛수고야.
예비박 시작.
이번에도 실수 한번 해가지고 살짝 늦었는데.
마치 죽음에서 피어난 꽃처럼.
죽음에서 피어난 꽃처럼.
화려하게.
흡.
소통할 시간이야.
Hello.
기묘한 폭풍.
질문 폭풍.
더 많이 분위기를 <laughs> 띄워줘.
독이여, 심연을 삼켜라.
심연을 삼켜라.
핫! 숨겨진 비밀.
꽝. 이 한번 걸고
증즈, 재밌네. 생명의 교향곡.
꽝.
핫! 생자 사이에 얽혀들 마음은 무덤이 될 수 없어.
쾅쾅쾅쾅쾅쾅. 뿜. 무덤이 될 수 없어.
화려하게.
꽝꽝꽝.
여기부터는 애드립이에요.
국마무리 살짝 아깝긴 한데 쩔수 쩔수죠. 딜이 모자른걸. 하나, 둘, 셋.
더 많이 분위기 띄워줘.
괜찮아. 내가 있잖아. 흘러 넘쳐.
와우.
바다의 손길, 바다의 축복을 만끽하길.
만끽하길.
응?
태그.
일멸. 재밌네.
컷오프.
그 마무리.
아, 또 평타 안 때리고 태그한 다음에 평타 안 때리고 또 있었지 너 설다롱.
떨어져.
왜 그러는 거야 도대체. 아유, 그만 때려라 친구야.
절규해라.
캉캉캉캉캉캉 뿜.
노래해라. 한숨은 과거의 영.
영
화려하게.
육 꽈가강
제가 있는 곳이
평. 아, 근데 로코코가 더 센 거 같은데?
복수는
칸타렐라보다?
더 많이
<laughs>
좀 더 있어줄까?
분위기를 띄워줘.
심연 속.
음.
독이여, 심연을 삼켜라.
이면을 삼켜라.
증즈. 쓸모없는 잡음이네. 생명의 교향곡.
오케이, 이번엔 실수 안 했고.
생자 사이에 얽혀들어봐.
캉캉캉캉캉. 오! 굳이 고인물들 놀이터가 아니었나봐요. 어, 이게 제가 플로로만 지금 전무가 있는 상태거든요. 지금 칸타렐라랑 로코코는 쌀먹 무기를 꼈어요, 지금. 물론 이제 플로로 자체 체급이 워낙 높아서 그런 것도 있기는 한데, 일단은 명함의 쌀먹 무기로도 밀리는 수준이긴 하다. 뭐 전무 메인 딜러 전무를 하나 챙겨준다면은 음, 딱 그 정도 느낌? 음, 음, 음. 그런 느낌이네요. 뭐 이제 장리, 루파, 브렌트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전무가 브렌트밖에 없기도 하고 잘 이렇게 숙련도가 낮기도 해서 아마 안 밀리는 것 같아요. 장리 제대로 쓰려면은 저기서도 이제 퀵 swap 해가면서 딜 우겨넣긴 해야 되니까. 음. 일단은 top 이렇게 밀 수 있어요. 설다롱도 밀었다. 여러분들도 할 수 있다.
아, 근데 저거를 진짜 예전에 카카루로 꾸둑꾸둑 밀 때는 진짜 힘들었는데. 아, 근데 확실히 <clears throat> 차이가 많이 나긴 난다. 이게 카멜리아도 이게 약간 전무가 없기는 한데 카멜리아가 워낙 시동기라고 하나요? 시동의 준비가 많이 필요하다 보니까 확실히 플로로가 훨씬 세긴 하네. 음. 그리고 이제 칸타렐라를 빼야죠. 저기 카멜리아 파티에서는. 아마 제가 알기로는 파수인이 좀 더 고점이 높은 걸로 알고 있는데, 음, 아닐 수도 있고. 아무튼 뭐 카멜리아를 제가 잘 못 쓰니까. 아무튼 명조도 탑도 이렇게 밀어봤어요. 생각보다 빨리 밀긴 했네요. 음, 양 옆에 이제 탑의 양 사이드를 밀 필요가 없어서 빨리 밀었나봐요. 양 사이드 밀 필요 없는 대신에 이제 추가 층이 두 개가 생기긴 했지만은, 음, 그러면은 요거랑 그 다음에 여기 층을 좀 안 쓰는 파티로 밀어둘 필요는 좀 있겠네요. 여기를 전도 파티인 카카루로 좀 밀어놔야 되나? 벨리나도 빼야 될 것 같은데. 근데 벨리나도 빼고 카카루 쓰면은 상리오를 쓰고 벨리나를 빼는 파티로 생각을 해야 되나? 뭐 이제 벨리나도 굳이 굳이이긴 한데, 음, 뭐 나중에 필요하면은 그때 밀어도 괜찮겠네요. 아무튼 탑은 요저기까지 밀어보도록 할게요.